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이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사회초년생 또는 아르바이트를 처음 하는 분들에게 팁을 조금이나마 드리고자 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저는 스물아홉 살이고요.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으니까 굳이 따지자면 저는 사회생활이 십 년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소소한 팁들이 분명히 도움이 됐으면 됐지 절대 피해가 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특별한 일이 아니고서는 지각을 되도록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출퇴근 시간 엄수를 기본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본의 아니게 지각을 하는 일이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지각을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저는 지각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늦잠을 잘 수도 있고 뭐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지각을 할 수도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절대로 지각을 해서는 안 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 기간이 뭐냐면 수습 기간입니다. 요즘 아르바이트들 다 수습 기간 있잖아요. 그리고 회사로 따지면 뭐 인턴이 되겠죠. 많은 분들이 이 수습 기간이란 걸 정말 단순하게 그냥 일을 배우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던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다만 이 기간 때 일을 얼마나 빨리 배우는지도 보겠지만 그 외적으로 이 사람이 지각을 자주 하는지 또는 누가 보지 않을 때도 일을 열심히 하는지 기타 등등 이 사람의 됨됨이나 인성도 보는 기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각을 아예 안 하면 가장 좋겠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좋은 분위기에서 일을 하시려면은 최소한 이 수습 기간 때는 지각을 안 하시는 게 가장 본인한테 좋습니다. 그리고 항상 출근 시간을 딱 맞게 출근하는 거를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슨 말이냐면 여덟 시까지 출근이라고 했을 때 항상 일곱 시 오십구 분에 딱 오시는 분들 있죠. 이런 걸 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본인이 일을 하러 가시면은 막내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딱 맞춰서 오는 것도 나쁜 건 아닌데 조금만 센스를 발휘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일곱 시 오십 분에 먼저 도착해가지고 기다리고 계시는 센스를 발휘하신다면은 아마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본인을 좋게 볼 겁니다. 두 번째는 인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 역시도 인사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사회생활을 십 년 넘게 하면서 대부분 서비스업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인사란 것에 대한 이 교육을 정말 철저하게 받았고요. 상급자나 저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을 뵀을 때 구십 도로 인사를 하는 게 버릇이 됐습니다. 그냥 몸에 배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들한테 뭐 누굴 만났을 때 구십 도로 인사를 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일을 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인사를 못하는 상황이 생겨요. 예를 들면은 본인이 너무 많은 물건을 양손에 다 들고 있어서 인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상급자가 지나가잖아요.
그럴 때는 간단한 목례라도 하시면은 그 상급자가 저를 아, 이 사람은 기본이 된 사람이구나 라는 식의 평가를 좋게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을 하러 가시면은 본인은 막내예요. 무슨 말이냐면 본인을 제외한 모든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본인의 상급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모든 사람들한테 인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아, 내가 왜 굳이 이 사람한테까지 인사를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어딜 가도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일을 하잖아요. 회사 규모가 크면 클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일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본인이 없을 때 모여가지고 본인의 평가를 내려요. 이것조차 사회생활의 일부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평가를 내릴 때 본인이 평소에 인사를 잘했으면은 이런 식으로 평가를 내리겠죠. 니네 부서에 그 막내 있잖아. 정말 인사 잘하더라. 기본이 된 친구더라. 등 뭐 여러 가지 좋은 평가를 내리겠죠. 근데 본인이 평소에 인사를 잘 안 했다면은 그 반대로 야, 니네 부서에 그 막내에 아무리 같은 부서가 아니지만 그래도 지보다 상급자인데 어떻게 인사도 안 하냐 라고 평가가 내려질 수도 있는 거예요. 인사란 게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 인사 하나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여러 가지 분야에서 평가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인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은 사람을 가리지 말고 인사를 하는 게 본인이 사회생활을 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세 번째는 본인의 의사를 확실하게 표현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저 같은 경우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월급날이 십오 일이잖아요. 근데 십오 일날에 월급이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왜 월급이 안 들어왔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회사 사정이 너무 안 좋아서 월급이 조금 뒤로 밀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아니, 그러면 저한테 미리 사전에 얘기를 하셔야 제가 뭐 미리 준비를 할 거 아닙니까? 저도 카드값이나 생활비나 뭐 여러 가지 나갈 돈이 많은데 이렇게 말을 안 해주시면 제가 어떻게 준비를 하겠습니까? 라고 자기 의사를 표현을 해요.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어땠냐면은 아, 그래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라고 넘어갔어요. 이게 자기 의사를 확실하게 표현을 하지 않으면은 다음에 이런 일이 또 생겨요. 왜냐면은 아, 얘는 월급을 늦게 줘도 그냥 별말 안 하는 애구나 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바보로 알아요, 저를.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건 아니다 싶은 문제가 생겼을 때는 확실하게 본인 의사를 표현을 하세요. 그렇다고 뭐 조금 마음에 안 든다고 뭐 말하고, 아, 이거 마음에 안 든다고 말하고, 이건 아니에요. 그냥 본인이 생각을 했을 때 유도리 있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그냥 넘어가고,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이건 아니다라고 판단되는 문제가 발생을 했을 시에만 본인 의사를 확실하게 말씀을 하면 됩니다. 네 번째로, 내가 일하러 간 곳이 정말 괜찮은 곳인지 아니면 별로인 곳인지 이거를 빠르게 판단을 내리려면 그 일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제일 막내 직원 있죠. 어, 그 직원이랑 친해지면은 그 일하는 곳에 대한 모든 걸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 일하는 곳에 막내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막내를 찾아요. 그렇다 보니까 막내를 하게 되면은 본인이 싫어도 여러 사람들이랑 마주칠 수밖에 없어. 그러면은 본인도 모르게 이 사람에 대한 평가를 내리고 여러 가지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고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고. 근데 본인이 들어가게 되면은 더 이상 이 사람은 막내가 아니잖아. 그러면은 본인한테 조언을 해줄 거예요. 아, 네가 막내니까 내가 조언을 해줄게. 저 사람 있지. 저 사람은 이런 사람이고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니까 이런 거 조심해라 라고 막내의 입장에서 조언을 해줄 거예요. 근데 이게 들어가자마자 바로 조언을 해주지는 않아. 왜냐면은 본인이 들어와가지고 일을 적응을 못하고 얼마 안 돼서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을 하다 보면 이 사람이랑 본인이랑 친해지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이 사람이 점점 마음의 문을 열고 정말 본인한테 도움이 되는 말을 많이 해줄 거예요. 굳이 본인이 궁금해하지 않아도 그 회사의 장점이나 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술술 얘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상급자들이랑 빨리 친해지는 것도 좋지만 본인한테 가장 도움이 되는 거는 그 회사의 막내 직원, 본인이 들어갔을 때 본인의 상급자가 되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랑 최대한 빨리 친해지면 본인이 그 회사 생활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섯 번째는 절대 누군가를 뒷담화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직장 생활을 하시든 알바를 하든 어딜 가도 본인이랑 안 맞는 사람이 꼭 한 명씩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나랑 안 맞다고 다른 사람을 불러가지고 이 사람을 욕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해요. 왜 얘기를 하는 줄 알아요? 본인이 이 사람이랑 안 맞다고 다른 사람도 이 사람이랑 안 맞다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본인이 부른 사람이 이 사람이랑 정말 친하고 이 사람이랑은 잘 맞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하면은 당연히 이 사람은 본인을 뒷담화를 깠으니까 기분이 나빠가지고 원래도 괴롭게 했는데 더 괴롭게 하겠죠. 회사 생활이란 게 원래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냥 내뱉는 말이 회사 전체에 퍼지기 때문에 말을 정말 조심해야 되고, 본인이 정말 누구 때문에 회사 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로 힘들다면 당사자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가가지고 정말 이런 이런 문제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이런 부분은 조금 신경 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는 게 훨씬 나아요. 뒷담화 까다가 걸리면 여러분 오히려 더 힘들다니까요. 그러니까 뭔가 할 말이 있으시면은 꾹 참아 보시다가 그래도 안 될 것 같으면은 당사자한테 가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정말 이 문제는 알바나 사회생활을 할 때 정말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섯 번째로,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다른 사람을 평가를 하시면 안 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마 일을 하러 가시면은 아마 본인이랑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말을 많이 할 거야.
저 사람 있잖아. 저 사람이랑은 절대 친해지지 마라. 저 사람 성격 개 사이코라면서 막 이런 식으로 뭐 누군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이 말을 곧이곧대로 믿고 행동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그 사람이 본인이랑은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본인은 아직 이 사람을 안 겪어봤잖아. 다른 사람이 이 사람이랑 안 맞다고 본인까지 안 맞을 이유는 없다 이거예요. 일을 하다 보면은 그 사람이 본인의 평가를 좋게 내릴 수도 있어요. 근데 본인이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색안경을 끼고 그 사람한테 그렇게 거리감을 두고 행동을 하시면은 그 사람은 당연히 다른 사람한테 대하는 것처럼 본인한테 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말이 분명히 중요하긴 하지만 너무 그 사람들의 말만 믿고 어, 너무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 마세요. 그거는 정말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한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한 이 몇 가지만 해주셔도 크게 사회생활이나 알바하는데 지장이 없을 거예요. 뭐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지는 모르겠지만 뭐 알바나 직장생활 무리 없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